인터뷰만 하시다가 당하는 입장이 되셨잖아요.
네. 네, 긴장돼요. <laughs> 오늘이 올지 몰랐어요.
그리고 이제
<laughs> 박수요? 이렇게요? 아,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시청 소통기획 담당관실 홍보 콘텐츠팀의 정경숙입니다. 시정소식지 굿모닝 인천과 인천 홍보 단행본의 제작을 맡고 있습니다. 굿모닝 인천은 1994년도 내 고장 인천으로 시작해서요. 이달에 통번 328호를 펴낸 전통 있는 월간지입니다. 인천의 고유한 가치와 그 인천 사람들의 삶에 주목하면서요. 여느 간지 못지않은 결이 다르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인천의 가치와 정체성을 발굴하자는 취지로 인천 관련 단행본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바람길 따라 골목길 걸어 인천의 맛, 인천 사람 등의 책을 펴내고 호응을 얻었습니다.
굿모닝 인천은 인천시 홍보 매체입니다. 지난해 독자 설문조사에 따르면 97%가 굿모닝 인천을 접한 후 인천에 대한 인식이 좋아졌다라고 답했습니다. 앞으로도 인천과 인천 사람들의 이야기를 진솔하고 또 진정성 있게 담다 보면 시민의 마음에 이제 더 깊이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굿모닝 인천은 이제 평소 인천의 이야기를 발굴하고 시 정책과 이제 주요 현안들에 관심을 둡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팀에서 기획과 편집회의를 거쳐서 취재, 원고 작성, 편집 등의 잡지 제작 과정이 이어집니다. 종이책과 함께 웹진, 동영상 컨텐츠, 그리고 오디오북도 제작하고 있는데요. 특히 오디오북은 시민이 직접 낭독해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제 월간지를 만드는 사람들은, 편집자들은 보통 한 달을 먼저 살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 달 1일 발행을 목표로요. 그 전달 초부터 기획, 취재, 그리고 편집에 이르기까지 잡지 제작 과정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굿모닝 인천은 시민의 잡지입니다. 시민께서 기억해 주시고 잘 읽었다, 기사가 좋다 라고 응원해 주실 때가 이제 가장 기쁘고 보람됩니다. 네, 굿모닝 인천은 이제 공식 웹진이나 전화로 신청하시면 무료로 받아볼 수 있으세요. 뉴스레터는 메일로 직접 이제 신청하시면 됩니다.
27년 긴 시간 인천 시민께서 굿모닝 인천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책을 통해 인천을 깊은 역사와 무한한 가능성의 도시, 무엇보다 따뜻한 삶이 흐르는 도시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